안녕하세요, CHLOE입니다. 오늘은 마운틴 클라이밍, crunch, starfish 동작, 그리고 다리를 네 단계로 내리는 이 네 가지 동작을 두 세트로 연결시켜 볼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시작해 볼게요. 처음 동작은 마운틴 클라이밍 동작입니다. 플랭크 자세에서 무릎을 한쪽씩 가슴 높이 정도로 올려볼게요. 기본 플랭크 동작에서 숨을 내쉴 때마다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는데요. 손목의 위치는 어깨 바로 아래쪽이 좋으시고요. 숨을 내쉴 때마다 무릎을 가슴 쪽으로 높이 차올려주세요. 이때 반복할수록 힘이 들면 힙이 계속 올라가게 되는데요. 의식적으로 엉덩이를 조금만 낮춰보겠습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다음 동작은 크런치 동작입니다. 양손을 머리 뒤쪽에서 터치를 해주시고 양 무릎을 모아서 가슴 쪽으로 가져와 볼게요. 양손을 머리 뒤쪽에 터치하고 무릎을 붙인 상태에서 상체와 하체를 같이 모아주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이 조금 어렵거나 버겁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고개를 그대로 매트에 두시고 양손은 엉덩이 옆을 짚은 상태에서 무릎만 가슴 쪽으로 가져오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으세요. 숨을 내쉬면서 이마와 무릎이 가까워집니다. 십 초, 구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다음 동작은 양손과 발을 뻗어준 상태에서 오른손과 왼발이 만나고 왼팔과 오른다리가 만나게 상체를 들어볼게요. 숨을 내쉴 때마다 손과 발이 엇갈려서 만나게 되는데요. 이 동작이 힘드신 분들은 상체가 올라오지 않고 손과 다리만 올려주셔도 괜찮으세요. 숨을 내쉬면서 손과 발 터치, 내쉬고 호흡을 깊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른쪽, 왼쪽 엇갈려서 이어가 볼게요. 네, 내쉬는 숨마다 복부를 깊게 집어넣고 내 허리가 너무 뜨지 않도록 배를 깊숙이 눌러줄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다음 동작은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발을 네 단계로 나눠서 아래쪽으로 뻗어볼게요.
숨을 내쉴 때마다 다리를 뻗어주는데요. 처음 다리를 뻗을 때는 구십 도, 그 다음은 무릎을 접었다가 그 다음 밑단계, 이렇게 해서 단계를 낮춰가면서 네 단계까지 내려주실 거예요. 자, 이때 아래쪽까지 내렸을 때 내 허리 등 뒤가 떨어지지 않는 범위까지 내려가 주시면 좋으세요. 다리를 뻗을 때마다 숨을 내쉬어 봅니다. 무릎이 펴질 정도로 다리를 길게 뻗어줄 거고요. 내 어깨나 고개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나 체크해 볼게요. 일 세트의 마지막 동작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네 가지 동작 중에 이 복부를 사 단계로 나눠서 하는 이 복부 동작이 가장 어렵게 느껴졌는데요. 마지막 동작이기도 했지만 제가 출산을 하면서 하복부 근육이 굉장히 약해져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겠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도 시작할 때 네 단계로 나누긴 했지만 맨 마지막 아래 단계는 땅에서 조금 더 높이 떨어진 높이까지만 올렸고요. 지금은 그것보다는 더 많이 내려가게 되었어요. 여러분들도 조금 더 단계를 자신에게 맞게 나눠서 앞쪽으로 뻗어볼게요. 끝까지 반복해 주시면 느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함께 해보겠습니다. 내쉬는 숨에 무릎을 구십 도로 뻗었다가 그 앞쪽으로 차주시고 다시 접고 다시 밑쪽으로 마지막 맨 아래까지 접었다가 그대로 복부 힘 내쉬면서 후 다시 뻗어볼게요. 세 번째 단계 마지막 아래쪽까지 내쉬고 너무 잘하고 계세요. 일 세트의 마지막 동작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십 초 카운트 해볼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이 세트의 첫 동작입니다. 마운틴 클라이밍 동작이고요. 플랭크 동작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줄게요. 호흡을 내쉴 때마다 무릎을 접어주시고 힙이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힙을 조금만 낮춰볼게요. 앞에 복부 운동을 하셨기 때문에 힘이 조금은 풀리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일수록 호흡에 집중하면서 내 숨이 참아지지 않도록 깊게 숨을 후 하고 내쉬어 볼게요. 다음은 크런치 동작입니다. 양손을 머리 뒤에서 터치해 주시고 그대로 무릎과 팔꿈치가 만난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올라올게요.
자, 내쉬는 숨마다 상체와 다리가 만날 수 있게 복부를 꽉 쪄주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난이도를 올리고 싶으시다 싶으시면 올라왔을 때 힙을 한 번 더 천장 위쪽으로 조금만 들어보세요. 많이도 아니고 일 밀리미터 정도만 살짝 들어주시면 내 복부의 자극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크런치 동작을 그런 식으로 자극을 강하게 주는 동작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자, 함께 해보실게요. 후, 내쉬고 후. 다음 동작은 양손과 다리를 뻗어준 상태에서 오른손과 왼발, 왼팔과 오른손을 만나게 해볼게요. 내쉬는 숨에 손과 발이 엇갈려서 터치를 해주는데요. 이 동작이 처음에는 이 목 뒤쪽 근육이 조금은 당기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복부 운동을 계속함에 따라서 이 목 근육도 조금 더 단련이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통증만 아니라면 조금 참고 해주시면 나중에는 괜찮아지실 수도 있어요. 자, 함께 해볼게요. 깊게 내쉬면서 내 복부를 꽉 쥐어짜면서 팔과 다리를 만나게 해줄게요. 자, 힘을 조금만 더 내볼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다음 동작은 다리를 네 단계로 나눠서 접었다 폈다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내쉬는 숨에 구십 도, 그 아래 단계, 그 다음 삼 단계, 마지막 사 단계까지 내려볼게요. 자, 이게 허리가 뜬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저와 같이 양손을 엉덩이 밑에 살짝 넣어주시면 조금 더 안정감 있고 복부에 자극을 더 주는 동작으로 진행하실 수 있어요. 자, 자신의 난이도와 자신에게 맞게 동작과 변형 단계를 선택해서 진행해 볼게요. 앞에 복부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해놨기 때문에 지금 복부 힘이 조금 풀려 있으실 거예요. 이럴수록 상체의 긴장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거든요. 어깨와 목 뒤쪽 힘을 푼 상태에서 내 복부에만 힘을 집중한다 생각해보면서 내쉬면서 다리를 힘차게 뻗고 다시 접었다가 앞쪽으로 힘차게 차볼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내가 강도를 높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개를 들어서 상체를 올려주시면 되세요. 상체를 올린 상태에서 다리는 똑같이 사 단계로 나눠서 구십 도로 뻗었다가 아래쪽으로 네 번을 나눠서 힘차게 뻗어보겠습니다. 호흡은 다리를 뻗을 때 내쉬는 것과 똑같아요.
아, 나 안 돼, 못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드셔도 한번 상체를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으셔도 괜찮으세요. 한번 반복해 보시고 시도해 보는 게 중요하세요. 자, 잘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무릎을 접었다가 구십 도로 펴고 내쉬면서 앞으로 뻗어주세요. 후, 후, 맨 아래쪽까지 무릎을 접었다가 다시 구십 도로 펴고 그 다음 아래 단계 깊게 접어볼게요. 다시 펴고 마지막 다시. 자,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아래로 뻗고 밑으로 마지막 맨 아래까지 깊게 내쉬고 오늘도 고생하셨어요.